저는 이 사건이 이재명 정권의 몰락을 앞당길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나고 나면 어제 이진숙 전 방통위원장을 무리하게 체포한 것이 그 역사적인 한 장면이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고발장 작성은 다 준비됐고요. 준비되는 대로 당직실에 접수를 하겠습니다. 다만 이게 남부지검도 관련되어 있을 수 있어서 추가로 공수처나 다른 기관에도 고발장을 접수해야 되는지 여부에 대해서는 검토를 하겠습니다. 지금 영등포 경찰서에서 국민들을 속이기 위해서 브리핑하는 것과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6회 이상 6번 소환 요구가 있었고 그에 맞춰서 9월 27일 2시에 출석이 예정되어 있었습니다. 여기서 핵심은 6차례 소환 요구 끝에 9월 27일 2시에 출석해서 조사받기로 예정되어 있었고 그것이 협의가 맞춰졌다는 것입니다. 다만 그날 필리버스터가 있어서 부득이 출석하지 못했고 정당한 사유가 있어서 출석하지 못했다는 점을 계속 대통령실도 영등포 경찰서도 숨기고 있는 것이고 저희들은 그것을 숨기는 것이 영장을 신청할 때에도 있었던 것이 아니냐는 강한 의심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일정은 여기에서 마치려고 합니다. 저희가 확인한 것은 불출석 사유서가 접수됐다는 것. 그러나 불출석 사유서를 첨부해서 영장을 신청했는지에 대해서는 수사 상황이라 답변하기 어렵다라는 답변만 들었습니다.